뭐 그러든가 말든가.
뭐 그러든가 말든가. 자, 이제 스킬을 설명을 해줄게요. Q는 이렇게 발사를 하면은 앞으로 천천히 가다가 좁아지면서 빠르게 나가요. 자, 슝! 보이시죠?
진짜 무관심이 뭔지 보여주지.
그리고 W는 제 주변에 주변 이 사거리 안으로 피해를 입힙니다.
얘는 말고.
빵! 그리고 보호막이 생겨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 E는 동그라미를 이렇게 터치는 겁니다. 봉봉봉봉 빵! 터질 때 공포. 그리고 이거 궁은 사거리 보이십니까?
마무리.
짱짱 길어서 내 눈에 다 안 보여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여기까지 길게 슝 나가는 거를 맞추면은 이제 표식이 남겨 있는데 시간 안에 한번 재사용을 하면 그 적에게 돌진을 합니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을 쓴 다음에 이렇게 이 대상이 육 초 안에 죽으면 궁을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, 이 대상도, 아, 아, 이, 이 대상, 음, 르블랑도 죽이면 또 다시 쓸 수 있어요. 육 초 안에 어시스트를 먹어도 초기화가 된다, 이 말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이 미니언에 막힐까? 한번 써볼게. 부슝! 안 막히는군.
하게 떠있고 난리.
자, 이 빨간색이 가득 차 있으면 이제 스킬을 맞췄을 때 공포가 걸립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언제까지 웃을 수 있나 보자.
자, 이렇게 Q를 맞추면은 못 맞췄군요. 그래서 미니언이 공포에 걸렸어. 나는 맞았네, 오메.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또 공포 스탯이 쌓입니다. 그래서 스킬 맞추면 기분 조금 풀렸다가 이제 또 다시 우울해지는 거지. 궁에는 우울 스택이 걸리지 않습니다. 큐 더블유 이만 걸려요. 궁은 걸리지 않아요. 와우! 나이스! 나이스!